저희 호텔에서 거의 가장 핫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어디가 물이 제일 좋아요? 길 헤맬만 해요. 여기 맵을 들고 다녀야겠어요. 지니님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 지니님은 어떻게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 저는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지니님 어떤 이상형 좋아하세요?
아, 저요?
네.
아, 저는 사람의 성격을 봅니다.
얼굴 봐요? 아, 그럼 얼굴, 몸매, 뭐 키 안 보시고요? 학교 이런 거?
아, 직업이 좀 좋으면 좋겠고.
직업? <laughs> 아, 이해합니다, 언니로서. 여기 38층인가요?
네, 저희 38층에는 지금 라운지 38, 라운지 38이라고 라운지가 따로 있고, 그 다음 스테이크 하우스, 저희 semi fine dining 레스토랑 있고요.
아,
오른쪽에는 포차. 그래서 여기서 낮에는 그 afternoon tea랑 커피, 티 다 이용하실 수 있고, 저녁에는 이제 조금 바로 바뀌면서 이제 한 잔 저 예쁜 야경을 보면서
네. 아, 아, 오, 오,
저희 호텔에서 거의 가장 핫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아,
포차라고 이제 호텔에서 느끼는 소주, 막걸리, 파전, 치맥 이런 것들.
아, 우와.
네.
되게 느낌이, 네.
그죠? 여기 오니까 또 확 달라졌죠. 문만 하나 건너왔을 뿐인데.
그리고 맛있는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네. 여기서는 이제 꽃이 맺고
와. 아, 스테이크하우스.
저희는 스테이크하우스가 그 고기뿐만이 아니라 저희 그 해산물도?
아, 분위기 되게 좋네요.
네, 이게 문만 진짜 같은 층인데도 너무 다르죠, 분위기가.
네. 네. 8층에도 식음료하고 이거 풀이 있네요.
네, 야외 수영장이 있습니다.
되게 모던하다. 오,
낮에는 바깥에 이제 밖이 야외 수영장이거든요.
네.
여기서는 야외 수영장 view로
아,
저희는 이제 소개를 드릴 때 여기는 이제 hidden place, hidden 숨은 맛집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아, 아,
저희 직원들 사이에서는 여기가 가장 맛있고 제일 예쁘다고 하고, 노형 오거리라고 하죠.
오, 오.
노형 오거리 view가 이렇게 쫙 펼쳐져요.
아, 네. 근데 호텔리어가 되게 그 감정 노동이잖아요.
네.
어떻게 스트레스 푸세요, 지니님은?
아무래도 저는
춤과 노래? 소주?
그렇죠. <laughs> 네, 그랜드 클럽이라고 하고요.
<laughs> 아, 네.
저희 여기는 원래 7시 반까지는 그 이브닝 칵테일이라고 해서 이제 식사랑 음료 같은 거.
네. 음,
여기서는 이제 VIP님들 체크인도 하실 수 있고요. 체크아웃 여기서 다 와인, 뭐 음료, 맥주 다 즐기실 수 있고, 간단한 음료까지.
음, 네. 네.
그리고 안쪽은 이제 미팅룸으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아, 네.
저희 그랜드, 여기 그랜드 클럽이 아마 아시아에 있는 하얏트 클럽 중에서 제일 크다고. 저희 그랜드 클럽 첫 번째 봤고요.
네.
스파 로즈베이 스파, 유러피안식 스파가 있고, 이제 찜질 스파에서 한국식 스파 있고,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그다음에 키즈 아케이드라고 이제 놀이방, 오락실 같은 곳 있고 클럽 850까지.
하늘의 별빛을 따라가는 곳이 스파가 있는 곳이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마음의 안정감을 가지고 숲속을 걸어가는 것처럼 연상을 해라.
아. 아, 어.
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네. 아, 향이 너무 좋다.
향이 너무 좋아.
가격은 서울 하얏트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저희 이 호텔 편의시설의 또 다른 concierge라고 불리고 있어요. 여기 워낙 시설이 많다 보니까.
아, 네. 수영장은 말 그대로 인도어 풀이네. <laughs> 와, 되게 따뜻해요. 오.
원래 outdoor swimming pool이 열었으면 옆에서 이제 밖으로 막 번거롭게 옷 갈아입고 나갈 필요가 없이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8층 야외 수영장으로 오셔야 돼요.
아. 음.
아마 보시는 것처럼 그 기계 하나하나마다 전부 이렇게 그 태블릿이 달려 있어요. 이 태블릿이 혼자 오셔서 어떻게 이용하시는지 이거 보고 이용.
음. 근데 호텔은 이렇게 유니폼도 좀 가지각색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요거는 어떤 분이 디자인하신 거예요? 제가 알기로 예전에 제 친구가 무슨 일본의 어떤 분이라 그랬는데?
네, 일본의 미네오상이라고.
맞죠? 그쵸?
네, 그쵸, 알고 계시네요.
그럼요. 그분이 상당히 늘 특이하게 만드시는 것 같아.
네, 그래서 저 유니폼도 상당히,
네, 그리고 몸빼바지를 만드셔가지고. <laughs> 일하기엔 편하실 것 같은데.
네, 안 입은 것 같습니다.
미네오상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편안한 옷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이제 왼쪽에 보이시는 곳이 저희 델리라고 호텔 베이커리입니다.
아.
이제 특이한 게 저희 페이스트리 그 셰프이 고디바에서 오랫동안 계시던 분이세요.
아.
벨기에 분 이쪽으로 모시고 오셔서 그래서 저희 초콜릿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아. 와, 도라르방 초콜릿 있다.
너무 귀여워. 여기가 보이신 이제 그랜드 키친, 또 저희 호텔에서 가장 핫한 곳 중에 한 곳인 저희 호텔 뷔페입니다.
우와.
여기서는 해상 뭐 정말 인터내셔널, 중식, 한식, 일식, 아시안 모든 음식을 다 여기서 즐기실 수 있고
와, 맛있겠다.
주문하시면 그 자리에서 바로 구워주시는 집.
그리고 저희 호텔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아이스크림은 저희 아이스크림 전문가 셰프님께서 직접 전부 저희 호텔에서 제작하고 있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와, 맛있겠다.
네, 그래서 저희 그랜드 키친은 사실 디저트 맛집으로도 유명하거든요.
아,
이게 브랜드별로 모아져 있는 게 아니라 마이 드림 백 이래서 모든 여러 브랜드의 가방이 한 곳에 몰려 있고요. 또 뭐 마이 드림 티셔츠, 마이 드림 팬츠 이런 식으로 옷의 카테고리별로 다 모여져 있어요.
아, 아, 아. 다 상점들이 되게 예쁘네요. 아, 대박. <laughs> 하르방들이요? 아,
저희 여기는 이제 팝업 플라자라고 해서 조금 더 이제 조금 스트리트 푸드, 뭐 떡볶이, 뭐 이런 것도 팔고 있고요.
네. 아,
뭐 핫도그, 비어, 맥주, 와플, 뭐 케이크, 커피 이런 거 여기서 조금은 저렴한 금액으로 가시면은 이제 차이나 하우스라고 해서 이게 음식이 플레이팅이 되어 있잖아요.
어, 네네네. 아, 어,
이거 핫팟 이용하신 손님들이 여기 쭉 둘러보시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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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하면은 그대로 다 음식 볶아주시고 향신료를 이제 다 드시고
네, 네. <gasps> 우와, 대박. 오, 오,
차이나 하우스 파파죠.
네. 아,
네, 저 화로 속에서 굽혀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와.
요리, 웍 요리, 볶아주는 그런 음식을 여기서 종류, 만두, 만두류 이쪽에서 다 만들고 있어요.
아, 아,
에스컬레이터 타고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와, 아,
전면 대리비로 네, 이렇게.
네.